나만 놔두고 다 가네. 아, 맞다. 퀘스트 아무것도 클리어가 안 되니까. 강제로 내가 퇴장시켜줘 버리네.
새 동맹이 합류했지만 지옥의 무리도 강해지고 있어.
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추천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소리는 안 나요. 소리는 안 나요. 무조건 미니맵 이렇게 열어가지고 보셔야 합니다. 엄마가 좋아요, 아빠가 좋아요. 이런 거는 가급적 하지 마십시오. 태양님 수고하십니다. 오늘 하루. 몇 시간 동안 운전하시니까 미리미리 제가 수고하십니다. 이래. 스포님도 인사해 주십시오. 질주님도 인사해 주시고요. 앞으로 몇 시간 정도 해야 하니까.
아, 돌아가야겠어.
감사하다고 한마디씩 해주십시오. 태양님한테. 응? 뭐야? 왜 다 튕겨? 제가 초대할게요, 태양님. 그냥 만들고 가세요. 제가 초대할 테니까.
새 동맹이 합류했지만 지옥의 무리도 강해지고 있어.
<laughs> 괜찮아요. 제가 템 나오면 태양님한테 드리면 돼요. 저는 제가 뛰고 제가 다 했었거든요. 그래 짜증나가지고 한 4시간 하니까 못하겠더라, 도저히. 혼자서 하니까. 뜨긴 떴었어요. 저도 혼자 할 때. 4시간 해가지고 3개인가 떴나? 2개인가? 헤르니님이 이거 혼자 해가지고, 헤르니님은 그때 운전수도 살아가지고 쉽게 하다 보니까 운수라 가지고. 그래 헤르니님 좀 많이 드셨었어요. 저 알고 있었어요, 그는. 헤르님 많이 드셨었어요. 제가 그거 보고 알고 있었는데 저는 운수가 아니기 때문에. 또 떴어요? 저 방장 아닌데? 태양님이. <laughs> 태양님은 사람들 우리 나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태양님은 다 나가면 나가셔야 해요. <laughs> 아니. 질주님 이제 당하는 거 보니까 재밌어가지고.
새 동맹이 합류했지만 지옥의 강해.
질주님 당하시는 게 꼬셔가지고 제 불면한 신발을 벗고 가져가지고. 뭐 떴었어요? 몰라요? 아, 보지도 못했겠네. 별만 봤었겠네. <laughs> 질주님. 파장이 제일 늦게 나가야 해요. 제가 템 하나 뜨면 드릴게요, 질주님. 걱정하지 마세요. 이거 운수가 갑이다. 악사나. 그 무한 증오돼 있는 악사나. 운수가 좋은 게, 알아서 걸어다니면서 다 깨버리니까. 바위, 발, 그거, 뭐지, 그거. 다 깨버리니까, 확실히. 그것도 좋고. 예, 괴짜 깨면 이속 증가 벨트. 그거, 아, 손목이에요, 손목. 원래 벨트였나? 예. 태양님, 물어볼 거 없이 사람들 다 나가면 나오시면 돼요, 태양님이. 제가 클베 때 즐겨 쓰던 게, 괴짜 깨면 이속, 아니, 괴짝이 아니고, 주변 짐을 지형 파괴하면 이제 달려, 뭐지, 속도 빨라지는 거.
새 동맹이 합류했.
그거 했었거든요. 그거 손목이었어요. 매니저 시간 체크해보세요. 24분부터 시작했습니다. 지금 뭐, 질주님 2개 떴고, 내가 저 하나 떴고, 스포님 하나도 못 떴고.
새 동맹이 합류했지만 지옥의 무리도 강해지고 있어.
아, 맞다, 맞다. 태양님 하나. 총 4개 떴어요. 24분부터 해가지고. 어태님 356번째 팬클럽 가입하신 걸 환영하겠습니다. 저희 방송국 이렇게 든든한 후원자가 돼주셔가지고요. 감사드리겠습니다. 아, 스폰이 뜬 적 없대요. 저 한 개, 질주님 한 개 플러스 날라간 하나, 태양님 하나. 이거 근데 뭐 고행 1단계로 하고 있지? 아, 뭐 1단에 6단에 상관없네. 어, 그런가? 어, 아, 맞다. 고행 6단으로 해야 해요. 왜 이거 1단이지, 근데? 아까 튕길 때 퀘스트 그 리셋 됐나 보네. 템 옵션하고는 상관없어요. 템 드랍률하고는 상관있지, 옵션하고는 상관없어요. 높은 난이도일수록 뭐 옵션 더 좋고 이건 아니에요.
새 동맹이 합류했지만 지옥의 무리도 강해지고 있어.
뭐 매찬 끼면 약간은 좀 높을 거예요. 근데 큰 효과는 없어요. 맞아요. 30% 매찬 전설 매찬 30% 제한이 있어가지고요. 큰 효과는 없는 건 맞아요. 근데 약간 차이 나는 건 있죠. 왜 그게 뭐 전설, 근데 진짜 이상하네. 원래 이 정도까지밖에 안 나오는 게 맞는데. 30%인가 그럴 거예요. max 있어요, 그거. 희귀는 뭐 매찬에 상관없이 뜨는 것 같은데 전설은 제가 알기로는 매찬 제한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아니면 총 매찬이 제한이 있거나 아마. 지금 하나 누구 달리셨네. 달리시고 계시네. 아, 아니요. 매찬 없어도 돼요, 솔직히. 정 그러시면 뭐지, 보석 하나 사가지고 토파즈 하나 머리 박으세요. 저는 뭐 매찬 별로 연애해가 플레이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하나만 박아보지 뭐. 어이씨, 뭐야 이거. 껌값이네. 좀 비싸네. 3,000원이네.
아야. 저 295요. 태양이 그냥 다 나갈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. 다 나가면 태양이 나오시면 돼요.
새 동맹이 합류했지만 지옥의 무리도 강해지고 있어.
그거 좋아요. 그거 좋다. 산키스 져줘요. 소리 없는 겁니? 좋은 거다. 요거 랩감수도 붙었네. 저거 좋다. 예, 알겠습니다. 대천사님. 좀 이따 뵙겠습니다. 확실히 운수가 아니고 빨라서 내가 할 땐 더럽게 느렸는데, 씨. 달린 사람 죽어나겠네. 태양님 화이팅! 맨날 저는 제가 먼저 앞장섰으니까 오늘은 제가 좀 쉴게요. 근데 제가 달릴 수가 없어요. 이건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네. 너무 느려가지고 저는.
새 동맹이 합류했지만 지옥의 무리도 강해지고 있어.
수도에 있었으면 이거 좀, 이거 근데 제가 야만할 때 좀 재밌긴 재밌었어요. 한 내가 4시간 정도 했는데 스릴이 있어가지고 재밌었어요. 스릴이 있어가지고. 근데 솔직히 좀 힘들더라. 그래서 수도 있었으면 계속 해봤지 싶은데. 네, 이거 저도 이거 다 외웠어요. 하도 해가지고 한 4시간 때문에 다 외우겠더라, 위치. 그 뼈무더기 깨서 하는 건 좀 무리가 있었고. 뼈무더기는 솔직히 제가 뭐 관계 피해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. 이건 지금 보시면 수도사 이거 때문에, 히모리 때문에 뼈무더기 깨는 건 쥐준이죠.
동맹이 떠났지만
여러분들 시청하신데 죄송하지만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추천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.
새 동맹이 합류했지만 지옥의 무리도 강했어.
메시아님 감사드리겠습니다. 추천 감사드리겠습니다. 계속 보시면 돼요. 궁금하시면. 계속 보시면 제가 뭐 하는지 바로 이제 감 오실 거예요. 아, 카톡 테마 있어요? 매니저님 좀 괜찮아요. 전 블리자드 공식 홈피니까. 좀 괜찮아요. 근데 원래 여기 템이 안 떨어진 건 맞는데.